화나지, 화나지? 응? 고양이 화나게 하기. 루피는 여기를 누르면은 음, 화내. 여기 버튼이 있어. 분노의 버튼이 있어 여기. 자, 가자. 분노! 분노의 버튼. 칙칙 칙칙. 저기요, 저기요, 루피씨, 루피씨. 자, 분노 버튼 클릭. <laughs> 예, 화내라 뿅. 엽, 엽. <laughs> 화났어? 피피피 피피피피피피. 하지 말까? 피 피피피. <laughs> 어이구 무서워, 어이구 무서워. 안 해야겠다. 어이구 무서워, 어이구 무서워. 오, 빡쳤다, 빡쳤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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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쳤다, 빡쳤다. 오, 무서워, 오, 무서워. 오, 오, 아, 아. 미안해, 미안해, 안 할게. 안 할게, 안 할게, 미안해. 루피, 한 번만 봐줘. 한 번만 봐줘. 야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안 돼. 미안해. 미안해. 으악. 오이. 갑자기 냄새는 왜 맡지? 미안해, 루피. 진정해, 진정해. 미안하다. 아이고, 미안합니다. 자, 진정, 진정. Relax, relax. 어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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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한 번만 봐줘, 한 번만 봐줘. 어, 안 할게, 안 할게. 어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계속 깨물다고 냄새는 왜 맡냐? 냄새 나냐? 미안합니다. 자, 악수합시다. 악수합시다, 악수. 악수 한 번만 합시다, 악수. 미안해, 안 할게. 안 할게, 안 할게. 궁디팡팡. 궁디팡팡. 진정해, 진정해. 궁디팡팡. 진정했지? 아, 진정한다. 자, 진정합시다, 루피. 됐지, 이제? 응? 루피. 악수할까? 악수하자. 악수. 악수합시다. 루피 미안해. 안 괴롭힐게. 빡쳤지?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왜 또 깨물어. 미안해, 미안해. 자, 악수, 악수. 악수.
Nope.
악수, 악수.
Nope.
오이. 이, 이, 못생긴 표정.
왜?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그래? 오, 오, 또 깨물라고 요놈. 오, 오, 안 할게, 안 할게. 안 괴롭힌다니까. 예쁘다. 루피 예쁘지? 아이고 예쁘다, 아이고 예쁘다. 진정한다. 진정합니다. 자, 진정하세요.